추미애는 법무부 장관 이전과 이후가 다른 정치인이 됐어요. 본인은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법무부 장관 시절 언론으로부터 칭찬 단 한 번도 못 받아보셨죠. 엄청 공격을 많이 받았죠. 근데 세상에 공짜가 없는 법이라고 그 어려운 과정을 통과하면서 코어 지지층이라는 게 생겼어요. 나는 곧 죽어도 추미애야 하는 층이 생겼어요. 이 층만 가지고는 대통령이 될 수는 없어요. 그런데 대통령이 된 사람 중에 이 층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어떤 인터뷰에 요약하자면 윤석열은 내가 잡는다 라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던데.
네.
나온 거라고 얘기를 하시던데, 다른 후보 잡으러 나왔다는 대통령 후보는 예전에 그 경우를 빼고는 처음 들어서, 다만 그 추미애 전 장관께서 잡으려고 하는 게 꿩은 맞는지 본인이 매는 맞는지 이거는 더 다만 그 추미애 전 장관께서 잡으려고 하는 게 꿩은 맞는지 본인이 매는 맞는지 이거는 더 다만 그 추미애 전 장관께서 잡으려고 하는 게 꿩은 맞는지 본인이 매는 맞는지 이거는 더 증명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박용진과 이재명 지사의 양강구도가 민주당의 유일한 흥행카드다라고 생각합니다. 박용진과 이재명의 맞짱 토론을 TV에서 보고 싶다고 하는 게 국민적인 소망인 것 같고, 박용진은 감세 조치를 통해서 우리 경제를 살리고 더 적극적으로 나가겠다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데, 증세 조치를 얘기하시고 계시니까 감세냐 증세냐 그것도 한번 논쟁적으로 해보는 것도.
네. 앞에 훌륭한 분들이죠, 다. 그래서 제가 안 나가도 굳이 이 촛불 정신을 받들고 촛불 혁명을 완수할 수 있겠다. 제가 신뢰가 가면 좋았겠어요. 저도 신간이 편하고. 근데 4.7 재보궐선거 후에 갑자기 이상한데 탓을 찾고요. 뭐 탓이 되는 건 좋아요. 완성이 다 되지 않았으면 책임이 있는 거죠. 뭐 그런 대국적 차원에서의 책임이라면 촛불 국민께 늘 죄스럽죠. 길을 잘못 들어서면서 탓을 하니까 전혀 엉뚱한 길로 가겠구나. 강성이라 그러고 그 역사성, 헌신성 다 뭉개버리고 그럼 다시는 이런 역사를 우리가 함께 만들자 할 수가 없는 거죠. 그걸 믿고 제가 온갖 압박, 모멸감, 야유 이런 걸 견뎌왔던 건데, 그래서 제 앞에 있었던 조국 장관이 더 안쓰러워 보이더라고요. 그냥 저게 개인사가 아닌데 검찰 개혁에 저항한 집단들로부터 저렇게 무참하게 짓밟힌 건데 그걸 온몸으로 안고 제가 또 한 1년 1개월 검찰 개혁을 이끌었지만 마치 하지 말았어야 될 일을 한 사람인 것처럼 가두면 그냥 그게 제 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아무도 그 힘든 개혁에는 근처에 가지도 않을 것 같다는 그런 그 역사의 퇴행? 아, 내가 다시 실망하고 떠나간 촛불 시민들을 붙잡아야 되겠구나. 다시 함께 하자라고 해야 되겠구나. 누군가 그 역할을 해야 되는데 눈치 보고 그럴 게 아니라 나라도 팔 걷어붙이고 나서자. 그렇게 하게 됐어요.
장관님 억울한 게 너무 많아. 뭐 이런 거 등장하니까 본인은 가족 일에는 관여하지 않았다.
네.
이게 첫 번째 대응이에요. 이 대응은 어떻게 보십니까?
어떤 변호사님이 최근에 이렇게 문제 제기를 했어요. 2천만 원뿐이었던 검사가 재산 공개했더니 왜 60억이 훨씬 넘었느냐. 그 재산 형성 과정이 궁금하다 밝히세요. 특히 대선 후보로 나온다면 가족의 재산도 떳떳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데 그 가족이 소득 활동을 했다는 자료를 찾아볼 수가 없다라고 했어요.
조국 전 장관을 몰아세울 때 논리가 그거였죠.
네.
부부는 경제공동체 아니냐고.
경제공동체 논리로 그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의 특별검사였잖아요.
똑같은 논리로 본인도 그 기준으로 검증받아야 된다.
네. 네.
말 나온 김에 대변인을 열흘 만에 교체했잖아요. 대선 주요 후보의 파일은 항상 있어 왔어요. X라고 부르든 Y라고 부르든 있어 왔단 말이죠. 이상한 일이 아닌데 저는 매우 이상하다고 생각한 것은 대변인을 열흘 만에 교체했잖아요. 대선은 혼자 할 수가 없어요. 절대. 저 정도의 용인수를 가지고 할 수 있을까?
사실 뭐 제 정치는 김대중 대통령님 또 노무현 대통령님 당선시킬 때 역할을 하면서 지내왔죠.
맞습니다.
네, 대통령 선거가 그렇게 뭐 엿장수 마음대로 되는 선거는 아니에요. <laughs> 열흘 만에 사람을 저렇게 쳐내는 거 보고 아, 이 검찰총장으로서는 그게 굉장히 쉬운 일이에요. 검찰총장은 전국의 모든 검사의 사건을 내 발 아래 갖다 놔 이렇게 사건을 뺏어갈 수가 있게 돼 있어요. 윤 총장이 세상의 이치가 그렇게 돌아간다라고 굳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치 무대에 나와서 검찰에서 하던 그대로 생각하고 하지 않나, 대단히 위험하다. 그래서 검증을 하나도 안 하고 언론이 꽃가마 태워줘가지고 후루룩 바람 일으켜가지고 만약에 국민을 속이고 돼버린다면 저는 박근혜보다 더 위험하다라고 생각해요.
자, 오늘 아주 작정하고 나오셨네. <laughs> 본인이 말씀하셨듯이 김대중 대통령 때도 노무현 대통령 때도 그리고 가장 최근에 문재인 대통령 때도 대선을 핵심에서 치르셨잖아요. 이준석 당대표가 됐어요. 이준석 체제로 대선이라는 큰 선거를 치를 수 있을까요?
못 치를 건 없죠. 네, 뭐 대선을 치르는 건 뭐 지는 선거도 치르는 것이고, 그죠? 네. <laughs>
그 정도?
네.
그 정도? <laughs> 기분 좋지요. <laughs> 비교 우위를 통한 지지도 있거든요. 얼마든지. 아, 이 사람보다는 이 사람이 나아. 그래도 차선은 되잖아. 이런 지지도 있는 반면에 나는 이 사람이야 그냥. 물론 이 층만 가지고 끝나는 사람도 있어요. 어쨌든 그걸 가진 소수의 정치인 중에 한 분이 되신 거는 틀림없어요.
네.
그건 혹시 느끼십니까?
많이 느끼죠. <laughs> 많이 느끼죠. 총수님은 웃음거리로 삼으시지만, 네, 저는 절체절명이에요.
웃음결이.
제가 이뻐서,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제가 적어도 헌신성과 책임감, 그건 약속드릴 수 있어요. 촛불 대선 과정에서 계엄령을 선포할 것 같다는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이 밤을 그냥 지나가 버리면 정말 시민이 다친다. 나한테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지만 그 군합발은 무섭잖아요. 우리가 역사적으로 경험했으니까 소름 끼치죠. 그 제보다도 역시 목숨 걸고 하는 것이고 저 역시 마찬가지고 주저할 때는 우리 국민이 다친다 생각하면 결단을 해야 되는 것이죠. 처음에는 언론으로부터 비난받고 정치권도 비아냥거리고 했지만 나중에 옳았음을 증명을 했어요. 마찬가지로 지금 저는 제 개인이 그냥 편하고 싶으면 편안하게 지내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정치란 역사와 함께 하는 거거든요. 제가 살았던 당대에 최선을 하지 못하면 그 후대가 그 결과 속에서 살아갈 거잖아요. 저는 제가 살고 있는 이 순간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싶은 거예요. 그 마음이에요. 평화 다시 시작이라는 곳에서 그런 마음으로 오늘 출마 선언을 한 것이에요.
대표님의 이번 대선의 키워드가 뭡니까?
신세대 평화론 장마당 세대 김정은이 핵을 포기하고 우리가 함께 이 평화 공존으로 나가자 손을 잡아줄게 한 적이 있었어요. 대화하고 싶다 이런 신년사를 내보내고 두 달 뒤에 평창 동계올림픽 나왔거든요. 적화 통일을 그 노동당 규약에서 빼고 또다시 이 공동번영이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이 공동번영은 평화 공존이 전제돼야 되거든요. 그건 제가 말씀드린 신세대 평화론을 바탕으로 하고 싶어요.
지금 새롭게 재정의할 신세대 평화.
장마당 세대.